네?
칠 다시 일 번. 가로 길이와 세로 길이의 두 배보다 가로의 길이가 세로의 길이의 두 배보다 오 센티미터만큼 짧은 직사각형이 있다. 자, 가로의 길이가 세로의 길이의 두 배보다, 그러니까 세로의 길이를 x라고 할게. 그럼 세로의 길이의 두 배, 이 엑스 보다 오 센티미터가 짤 만큼 짧다. 빼기 오. 그럼 얘가 바로 가로의 길이가 되는 거지. 세로의 길이를 x라 했을 때 그 세로의 길이의 두 배보다 오 센티미터가 짧아. 그러니까 이 엑스 빼기 오. 얘가 바로 가로의 길이. 이 직사각형의 둘레 길이가, 둘레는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? 세로가 x고 가로가 이 엑스 빼기 오니까, 그러면 직사각형이니까 가로가 두 개고 세로가 두 개거든? 그럼 가로는 두 배씩 하면 되겠지? 그러니까 x에다가 이 엑스 빼기 오, 가로와 세로를 더한 다음에 곱하기 이, 두 개씩 있으니까. 그럼 얘가 바로 둘레야. 그럼 둘레가 백십 이상, 백사십 이하 이렇게 식 세우면 되겠지. 그럼 여기서 이제 이로 나눌까? 오십오, 삼 엑스 빼기 오, 칠십. 자, 오 더하자. 육십, 삼 엑스, 칠십오. 삼으로 나누자. 이십, 엑스, 삼 나누니까 얼마야? 이십오인가? 어, 이렇게. 그럼 세로 길이 범위니까 바로 이게 답이네. 그 다음 칠 다시 이 번 아니야? 자, 칠 다시 이 번. 두 종류의 아이스크림 A, B를 각각 한 개씩 만드는 데 필요한 우유와 설탕의 양은 오른쪽 표와 같대. 우유 육백사십과 설탕 백삼십 그램으로 열 개의 아이스크림 만들려고 할 때 만들 수 있는 아이스크림 A의 최대 개수를 구해보래. 그럼 아이스크림 최대 개수 A. 그러니까 지금 A 아이스크림은 우유가 칠십이 필요하고 설탕이 십이 필요해. 그 다음에 B는 어, 우유가 오십이 필요하고 설탕이 십오가 필요하거든. 그러면 이 아이스크림의 개수를 X라고 해볼게. X. 열, 열 개의 아이스크림 만들려고 할 때, 그럼 A가 아이스크림이 열 개면 그럼 B 아이스크림 몇 개겠어? 두 개를 합쳐가지고 열 개 아이스크림 만드는 거니까. A가 X개면 B는 합쳐서 열 개잖아. 그럼 얼마야? B는?
십 마이너스 x겠지?
음.
어. 뭔 말인지 이해하지? 어. 그래. 그럼 이제 우유부터 해보자, 우유. 그럼 우유는, 자, 우유. 우유는 지금 A를 만드는 데는 칠십이 필요하고 B를 만드는 데 오십이 필요해. 근데 A 아이스크림을 X개 만들었잖아. 그럼 우유가 얼마큼 쓰였겠어? A는 우유가 칠십이 필요해. 근데 그걸 X개 만들었어. 그럼 얼마가, 우유가 얼마가 쓰였어? A 아이스크림 만드는 데는 칠십 엑스만큼 쓰였겠지.
네.
그리고 B는, B는 오십이 필요해. 근데 B는 몇 개 만들었어? 십 마이너스 X개 만들었지. 여기에는 오십만큼의 우유가 필요했을 거 아니야. 그러면 두 개를 더한 게 총 우유의 사용량이지. 근데 우유는 총 얼마큼 있어? 우유, 우유의 양이, 총량이 육백사십 있거든. 그러면 이 A와 B를 만드는 데 쓰인 이 우유의 양이 육백사십을 넘어갈 순 없지. 지금 우유가 총 육백사십 밀리리터가 있으니까. 그러니까 이거보단 작거나 같다. 이게 우유에 대한 범위고, 그 다음 설탕. 설탕은 A를 만드는 데는 십이 필요해. 그럼 X개 만드는데 십 엑스만큼이 필요할 거고, 음, 그 다음에 B는 십오가 필요하대. 그러면 십 마이너스 X를 만드는데 십오. 요거지. 근데 설탕은 총 백삼십 그램 있으니까 이거 사용이 백삼십을 넘어갈 수는 없어. 어, 그래서 요거 두 개를 만족하는 엑스와이 범위를 구해주면 되는 거야. 그럼 이제 부등식을 이제 풀면 되는 거지. 자, 푸는 건 여러분들이 해. 그 다음에 삼 번. 어느 학교에서 수학여행을 가서 학생들에게 방을 배정하는데 한 방에 일곱 명씩 배정하면 학생이 열네 명이 남고, 니네 이거 많이 풀었었어. 중이 때인가 연립부등식에서. 아홉 명씩 배정하면 네 명 이상 여섯 명 미만으로 남을 때 이때 방의 개수를 구하라 그랬어. 그러면 이제 방의 개수를 자, X라고 해볼게. 그럼 처음에는 일곱 명씩 배정했더니 열일곱 명이 남았어. 음, 그러면은 칠 엑스 더하기 십사 이렇게 되는 거지. 그럼 이 칠 엑스 더하기 십사라는 건 뭐의 개수야? 이 칠 엑스 더하기 십사가 학생 수지, 이게?
네.
학생 수. 음. 근데 얘는 이제 정확한 학생 수거든. 근데 이제 열네 명이 남았으니까 열네 명을 밖에다가 지울 수는 없잖아. 어, 그래서 이제 한 방에다가 더 많이 넣기 시작했어. 그래서 아홉 명씩 배정했대. 그럼 아홉 명씩 X개에다가 배정했더니 네 명 이상 육 명 미, 육 명 미만이 되었대. 그래서 구 엑스 더하기 사보다는 크거나 같고 구 엑스 더하기 육보다는 작다. 이렇게 해서 범위가 나온 거지. 요거 이제 연립부등식 풀어주면 되는 거야. 위에 그 필수 예제 문제하고 똑같지.